단풍은 절정을 이루고 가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초부터 맹위를 떨치기 시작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하지만 이제부터가 진짜 고비입니다. 가을부터는 기온과 습도가 낮아져 바이러스 생존과 전파에 유리한 환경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코로나십구와 인플루엔자, 즉 독감 바이러스가 동시에 유행하는 트윈데믹이 발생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최악의 상황이 발생할 경우 특히 더 취약한 사람들이 있죠. 잘 알려진 것처럼 연령이 칠십 세가 넘어가면 치명률이 현저히 높아지죠. 오십 대까지는 일 퍼센트 이하이지만 팔십 대가 되면 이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렇다면 연령만이 코로나십구의 고위험군을 알 수 있는 지표일까요? 자, 오늘은 코로나십구에 누가 더 위험한지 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올 이월 전국에서 최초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시작됐던 대구. 하루에도 수백 명씩 감염자가 속출하던 때 치킨집을 운영하던 강병출 씨는 손님에게서 코로나십구에 감염됐다. 평소 구십 킬로그램이 넘는 거구에 체력이라면 자신 있었지만 코로나십구는 건강했던 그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었다.
태어날 때면, 태어날 때면 평지도 못 걸었어요. 휠, 휠체어 타고 나왔으니까.
못 일났잖아, 잘 못.
그 일나지를 못, 방에 앉아가 누웠다 하면 이제 일어서지를 못하니까.
자가 호흡이 불가능해 기관절개술까지 받았던 강 씨. 처음 겪는 극심한 통증은 생에 대한 의지마저 앗아갔다.
너무 고통스러워가지고 제발 좀 죽여달라고 사정했으니까. 다른 데는 괜찮은데 목부터 위에까지 숨도 못 쉬고 숨도 못 쉬겠고 그냥 뭐 죽을 고통이 오는 거죠.
완치 판정을 받은 지 육 개월. 고통은 끝나지 않았다.
이게.
기침이 한번 시작되면 멈출 수 없어 지금도 약을 복용한다.
예. 요걸 아침 저녁에 먹고, 예.
만성질환약까지 더하면 그가 하루에 챙겨 먹는 약만 수십 가지.
저녁 뭐 요걸, 요걸 아침 저녁에 먹고, 그 아침 저녁에 요거 먹고 알약 저거 먹고 점심 때 또 알약 하나 먹고, 그리고 중간에 또 당뇨약 먹고, 예.
당뇨약도 드시고.
하루 종일 약 먹는 게 일이죠.
같은 시기 강 씨의 아내도 코로나십구에 감염되어 이 주간 자가격리를 했다. 코로나십구보다 남편의 투병이 더 무서웠다는 아내.
아우, 정말 고생 말도 못해요, 진짜. 진짜 이러면 평생 힘들게 살아왔어도 진짜 이번만큼 힘든 건 진짜. <laughs> 쉽사리 힘들어도 이게 이번이 제일 힘들어. <laughs> 갇혀가지고 나가지도 못하고.
무려 사십일 일 동안 중환자실을 오가며 생사를 장담할 수 없었던 강병출 씨. 하지만 아내의 경우는 전혀 달랐다.
저는 팔이 그렇게 아프더라고요, 밤에. 자는데.
한쪽 팔이?
예, 막 어떻게 막 아프면 말로도 너무너무 아파. 근데 그걸로 끝났어요, 밤에. 자고 일어나니까 괜찮더라고요. 어. 근데 음, 다리가 좀 있는, 다리가 좀 있었고.
음,
예. 그러고는 별 증상 없어요.
이십사 시간 함께 생활한 부부. 그런데 코로나십구는 왜 유독 남편에게만 가혹했을까?
저하고 같이 생활하는 집사람은 건강하니까 당뇨도 없고 그때 당시만 해도 혈압도 없고 아주 건강하니까 같이 생활하도 나는 중증으로 가도 집사람은 그냥 감기처럼 살짝 왔다 갔으니까 그런 거 보면은 지병이 있는 사람들은 거의 중증으로 간다고 보면 되죠.
확진 판정 직후 대구 경북의 거점 병원으로 실려왔던 강병출 씨. 가까스로 완치된 그의 현재 상태는 어떨까?
기침이 자주 있거나 그렇진 않습니까?
예, 두 번째 약을 그 먹고부터는 기침이 지금 거의 안 나고 있어요.
아, 우리 중환자실에서 어, 또 치료를 체계적으로 잘 해주셔가지고 오월달 사진 이렇게 많이 좋아졌습니다.
예. 예.
그죠?
예.
네.
약을 먹고 나서는 이제 기침을 안 하는데 이 약을 언제까지 먹어야 될지.
네. 음, 이 요번에 코로나 폐렴 앓기 전에 딱히 기침이 있거나 다른 부분이 없었더라면 약은 지금 많이 좋아지셨으면 다음 외래 때는 한번 중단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코로나 어, 이 바이러스의 대표적인 특징이 어, 침묵의 저산소증이랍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 별로 증상이 없습니다. 환자가 숨이 차거나 힘든 증상은 없는데 막상 어, 산소 포화도를 체크하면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그래서 이분도 내원 당일 산소 포화도가 어, 본인이 직접 걸어서 병원을 내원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어, 육십 퍼센트대였습니다.
산소 포화도는 혈중산소의 정도를 말하는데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어야 정상. 육십 퍼센트대였던 강 씨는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의식을 잃었다.
그때 마침 중환자실 자리도 있었고 인공호흡기도 있었고 그리고 에크모 기계도 있었어요. 근데 다른 몇몇 분들은 도착했을 때 이미 에크모나 이런 장비들을 다른 환자가 다 쓰고 있어서 바로 적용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뭐 삼 일, 사 일 이렇게 지연해서 달았던 분들도 있습니다. 환자분은 그래도 오시자마자 당일에 바로 모든 처치를 바로 받을 수 있었던 운이 좋았던 케이스였고요.
당시 대구는 쏟아지는 감염자로 병상 부족 문제가 심각했던 상황.
그렇게 폭발적으로 하루에 이제 수백 명씩 나오잖아요. 근데 그중에 한 오 퍼센트는 중환이 되거든요. 근데 저희가 마련한 음압병상은 딱 지금 네 개밖에 없고요. 그때 당시 대구 전체에 열다섯 개 정도밖에 안 됐어요. 네. 그래서 각 병원이 급하게 그 간이 음압 중환자실을 만들어서 최대 한 사오십 개? 이렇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치료 우선순위를 찾기 위해 의료진이 입원 환자를 분석한 결과 코로나십구를 중증으로 악화시키는 네 가지 위험 요소를 찾아냈다. 이 위험 요소는 많을수록 더욱 치명적이었다.
위험 요소를 가진 환자들을 조금 더 세심하게 모니터하고 처음에 왔을 때 조금 더 집중을 해서 본다면, 그런 환자들을 조금 더 빨리 우리가 알아차린다면 인공호흡기 치료나 중환자실 치료를 조금 더 빨리 가게 되고, 그렇게 함으로써 또 임상적인 결과를 좋게 할 수도 있는 부분이 가장 컸었고요.
그중에서도 노인과 당뇨 환자가 특히 취약한데 중증으로 이행하는 비율이 칠십 세 이상은 일반인의 일곱 배, 당뇨병 환자는 열 배에 달했다.
당뇨가 있는 코로나십구가 훨씬 더 중증으로 많이 이행을 했고, 어, 패혈증, 급성호흡곤란증후군 훨씬 더 많이 이행을 했습니다. 당뇨가 있는 환자 중에서만 따로 살펴봤더니 당뇨 환자 중에서는 나이가 칠십 세 이상인 분이 칠십 세보다 작은 분보다 훨씬 더 예후가 좋지 않았습니다.